오징어 조업이 재개되면서 동해시 묵호항에 외지어선들이 많이 드나들고 있습니다. 동해시 수협의 위판 실적이 늘고 있고 지역 경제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밤새 오징어 조업에 나섰던 대형 채낚기 어선 두 척이 묵호항에 들어옵니다. 이 어선들은 속초와 경북 구룡포에 선적을 두고 있는 외지 어선입니다. 동해 중부 해역을 중심으로 오징어 어장이 형성되면서 묵호항의 외지 어선 위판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고성과 속초, 경북 구룡포와 후포 등 다양한 선적의 어선들이 동해 근해에서 오징어를 잡아 거리가 가까운 묵호항에서 위판하고 있습니다.
구룡포 성적 오징어가 저 묵호에서 나기 때문에 구룡포에서 오징어 묵호까지 잡으러 왔습니다.
오징어 조업이 재개된 지난달부터 묵호항에 하루 두 척에서 다섯 척의 외지 어선이 드나들고 있는데 어선 위판액만 하루 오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만 원에 이릅니다. 이렇다 보니 동해시 수협의 위판 실적도 크게 늘었습니다.
위판고는 백십팔억으로 전년 대비 이십일억 증가한 상태입니다. 또한 하반기에서는 외지 선박 유치 및 위판 환경 조성을 통하여 좀 더 많은 위판고를 유치할 생각입니다.
외지 어선들은 어업용 면세유도 사용하고 주변 상가들도 많이 이용해 지역 경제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웅입니다.